오늘 우리 부르심과 화답 시간에는 제가 몇 주간 전에 그 탐방 다녀온 그 탐방 결과를 가지고 이번 주부터 한 몇 주간 동안 제가 보고를 하고 나누는 그런 시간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 선교 탐방 기간 중에 가장 많은 시간을 보냈던 사역지 그리고 사역자들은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 중부 몰도바 이 아네니노이라는 지방에 있는 필라델피아 교회 이고르 세르메토 목사님과 함께 또 그 부목사로 섬기는 파벨 푸르가치 목사님, 그 이런 분들이 제일 많이 자고 시간을 보냈습니다. 저기 앞에 나오는 저분이 이고르 세르메토 목사님입니다. 그리고 저 부목사님인데 파벨 푸르카치 목사고, 그죠? 따로따로 제가 사진 찍은 겁니다. 자, 저 뒤에 또 넘어가 보시면 이 나라 이 몰도바는 유럽 중에서도 이 동유럽 중에서도 이 러시아 가까이 다가 있는 나라들 가운데 이 몰도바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지역을 제가 말씀드리는 개략하는 첫 시간이기 때문에 그 지역과 인종을 잠시만 설명을 해드리고 이 지역 선교를 위한 기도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 그리스가 있는 발칸 반도와 이탈리아가 있는 여기 지금 보시면 이게 구두 같이 생긴 장화 구두가 생긴 이게 로마가 있는 그 이탈리아 반도죠. 그리고 옆에 있는 요 반도가 발칸 반도입니다. 이 발칸 위로 올라가면 이제 옛날에 그 마케도니아 알렉산더 대왕이 지배했던 마케도니아 지방을 중심으로 한 발칸 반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은 이게 지중해인데요. 여기가 열려 있어서 이 땅 가운데 있는 바다라고 보기가 조금 사실은 여기 좀 크거든요. 일로 새요. 근데 더 지중해라고 볼 수 있는 바다가 사실 이거예요. 그죠? 이게 흑해고, 여기 지금 바다가 하나 없는데 여기 카스피해가 있습니다. 그죠? 카스피해가 하나 더 있는데 이게 지금 표시가 안 돼 있어요. 이거는 카스피해는 지금도 호수냐 바다냐 때문에 막 이렇게 왈가 설왕설래가 많습니다. 여기 이란 쪽에 있는 국경 같고 또 이 카스피해에 또 러시아가 붙어 있기 때문에 그 두 나라가 지금 호수일 경우에는 자기들끼리 이렇게 딱 양분해서 그냥 차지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바다가 되면 200해리를 중심으로 해리까지 가고 그 다음에는 공해가 생깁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서로 막 이렇게 주고받고 막 싸우고 땡기고 밀고 하는데 그 카스피 안에 지금 굉장히 그 세계 3위권에 속하는 유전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 이권 때문에 그 관련되어 있는 나라들이 전부 막 야단 나 있습니다. 그 소련과 소련이 아니 러시아하고 이란은 자기들만 차지하려고 이거 호수다 그렇게 말하고, 그 옆에 있는 뭐 투르크메니스탄 무슨 나라 이런 나라들 전부 다 자기들도 한 다리 껴려고 이게 바다다 바다 소금이잖아 짜잖아 하면서 막 바다라 그래가지고 지금 막 싸우고 있어요. 근데 그 나라들이 있는 이 지역에 여러분, 여기가 여기 흑해인데요. 요 지중해 쪽에서 요 흑해로 나가는 해협이 보스포루스죠. 보스포루스 해협인데, 저 해협이 이제 유럽과 아시아를 나누는 그 한계가 됩니다. 그 보스포루스 해협 위에 있는 도시가 여러분 잘 아시는 그 이스탄불, 지금 터키의 수도가 되죠. 요 전체가 다 이 터키고, 여기 이제 카스피하고 요 사이에 있는 요 지역을 갖다가 캅차크 지역이라고 합니다. 캅차크 지역은 거기 있는 그 코카서스라는 이 산맥을 중심으로 이름을 붙이는데, 코카서스가 굉장히 인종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여기 아시아 쪽에서 쭉 나오다가 요 코카서스 산맥을 중심으로 해서 이 서쪽을 유럽이라고 하고, 이 코카서스 산맥을 중심으로 해서 동쪽을 아시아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지역이 전부 중앙아시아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이 러시아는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여기까지 극동까지 걸쳐져 있기 때문에 이 전체가 유라시아에 걸쳐져 있는 나라지만, 요 코카서스 산맥 쪽으로 붙어 있는 요 부분이 있어서 러시아는 유럽도 되고 러시아는 또 아시아도 되는 그런 나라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요 코카서스 산맥 밑에 쪽은 이쪽에 아시아 쪽으로부터 쭉 들어오는 이 방향 때문에 요 코카서스 산맥 밑에 있는 요 부분까지도 다 아프간 뭐 중동아시아에 속해서 요까지가 다 아시아로 이렇게 보는 겁니다. 여기까지 아시아고, 코카서스 산맥 중심으로 이쪽을 다 유럽이라고 이렇게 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보통 유럽으로 말하는 유럽이 서유럽이거든요. Western Europe. 이 서유럽 쪽은 여기고요. 서유럽에서 이제 프랑스를 이제 거쳐 나가면 요 뒤에 옆에 가면 요 스위스하고 오스트리아, 독일 지방이 있고, 조금 더 나가면 체코, 헝가리 지방이 있고, 좀 더 나가면 이제 루마니아 나오고, 여기 이제 우즈베키스탄 나오고, 그 다음에 이쪽에 러시아로 갑니다. 러시아 쪽은 벌써 이제 뭐 아시아로 같이 붙어가는 쪽이니까 여기가 이제 동유럽이라고 보는데요. 이 동유럽 중에서도 제일 중부 지역에 요 흑해 주방 위에 있는 요 우크라이나하고 요 밑에 있는 루마니아 사이에 끼어 있는 요 나라 쪼매나게 지금 표시되어 있는데, 요게 여러분 몰도바입니다. 몰도바는 한 인구가 보통 한 450만, 그러니까 4.5 밀리언, 450만 정도가 됐습니다. 이제 몰도바 원래 큰 나라였는데 여기도 막 굉장히 국경 분쟁이 많고 어려움이 많았어요. 특별히 요게 이제 여러분 잘 아시는 그 크림반도입니다. 크림반도 아십니까? 크림반도는 19세기, 20세기에 완전히 이쪽 지역의 화약고였습니다. 이걸 서로 뺏기고 뺏고 한다고 이 크림 전쟁 같은 거 할 때 여러분 그 나이팅게일이라든지 뭐 또 누구죠?
적십자, 세계 적십자 운동 일으킨 분 이름이 뭡니까? 이거 우리 기억력을 자꾸 공부하려고 자꾸 기억을 해봐야 되는데, 다음에 생각나겠죠. 하여튼 그런 분들이 이때 나이팅게일 사람이 이 크림 전쟁 때 나온 사람들이잖아요. 거기가 19세기 말이니까 이거 후에 이제 또 요 지역이 화약고로 활동한 게 세계 제1차 대전이고, 1차 대전 이후에 2차 대전, 이 대전들이 전부 다 19세기, 20세기의 그 역사적 사건들이 전부 이 지역을 중심으로 일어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우크라이나하고 루마니아하고 몰도바 이런 나라가 있었는데, 몰도바는 사실은 루마니아 안에 속해 있는 나라예요. 그래서 language도 지금 거의 루마니아하고 똑같습니다. 100년 전에 썼던 루마니아 말을 몰도바 사람들이 지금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루마니아 사람들은 이 몰도바에 오면 말 다 통합니다. 그런데 이 몰도바가 1990년도, 91년도 때 그 Soviet Union, 그러니까 그 구소련이 이렇게 해체될 때에 소련에서 이쪽으로 넘어가는 모든 그 주로 이 카자흐스탄 중심으로 해서 이쪽 지역에서 주로 발전도 많고, 또 여기서 가스 같은 게 이렇게 공격돼 가지고 이쪽 지역들이 전부 다 이 러시아 쪽에서 가스 공급을, 연료 공급을 하면서 이쪽 지역을 컨트롤 했었어요. 그랬는데 그 Soviet Union이 무너지는 그때에 이 나라들이 독립의사를 발표하니까 독립의사를 표명할 때 바로 그냥 전기하고 가스를 다 끊어버렸습니다. 여러분 100%를 다, 그러니까 99%도 아니고 80%도 아니고 100%를 전부 다 전기하고 가스를 러시아에 의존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끊어버린 겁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전기도 없고 가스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져가지고 그 나라 인구의 95%, 90%에서 95%가 전부 다 실업이 돼버렸습니다. 공장이 다 서버리고 뭐 차도 못 움직이고 연료가 없는데 뭐 한 일주일 정도 움직이다가 근데 다 서버린 겁니다. 그래가 그 상태에서 2년이 지나갔습니다. 상상할 수 있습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을지? 그래서 이 몰도바의 인구의, 그러니까 4.5 밀리언 됐던 그 인구의 한 40%가 나라 밖으로 빠져나갔습니다. 살라고. 특히 이제 애기들을 키우던 엄마들이 제일 많이 빠져나갔어요. 이 엄마들이 전부 다 할 수 있는 게 아무도 없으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막 파출부 같이 일해주는 이런 걸로 갔다가 나중에는 전부 다 몸 팔러 나갔습니다. 그래서 그 여성 인구의 20% 이상이 거리의 여성이 됐다. 저 몰도바가. 그러니까 21세기에 들어와서 20세기 말 21세기 넘어올 때 가장 비극적인 역사를 갖고 있던 그런 나라 하나가 저 몰도바입니다. 완전히 인종은 여러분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 코카서스 이쪽이기 때문에 완전히 백인이에요. 전부 다 백인들인데 아주 저런 어려움을 당했던 나라입니다. 그래서 이제 몰도바 지방이, 몰도바가 저렇게 아주 막 패닉에 빠지는 저런 상황이 됐습니다. 여러분 여기 팔레스틴이 어디에 있는지 아십니까? 예수님이 몸을 입고 오셔서 이 땅에 계실 때 활동했었던 그 지역입니다. 팔레스틴. 지도상에서 어딘지 아십니까? 이 지중해가 바다 가운데 제일 큰 바다는 아니에요. 조그만한 바다죠. 여기 대서양이 크고, 여러분 여기는 여기 인도양이 크고, 저 앞에는 태평양이 크잖아요. 근데 이 조그만한 나라인데, 조그만한 바다인데, 이 갈릴리 호수라든지 그 다음에 그 뭐 사해 같은 그런 바다를 비교할 때는 이게 굉장히 큰 바다입니다. 그래서 이때 옛날에는 성경시대 때 Great Sea, 대해라 그랬어요. 대해. 이 지중해의 제일 동쪽 끝에 여기 면하고 있는 이쪽이 그러니까 팔레스틴입니다. 여기가 이집트고요. 이쪽 밑으로 에티오피아가 붙어 있고, 이쪽으로 가면 리비아 같은 나라들이 있고, 여기 이제 사하라 사막이 있고요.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가 여기 시작되고, 그렇죠? 여기는 전부 다 웨스트 아프리카입니다. 여기가 팔레스틴인데, 이 팔레스틴에서 발생한 이 복음 역사가 이게 어디로 올라갑니까? 이게 베드로와 바울을 통해서 이분들이 북쪽으로 올라가서 일로 빠져버린 겁니다. 이때 만약 이 바울, 마게도냐 사람들이, 여기 마게도냐인데, 마게도냐 사람들이 바울을 초청하는 그런 이 환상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바울을 일로 이끌지 않았으면 바울이 일로 올라가라 그랬거든요. 그죠? 이쪽으로 올라가고 싶어 했는데 이쪽을 막으니까 바울이 일로 올라가게 됐는데, 만약 일로 바울이 진출했으면 제일 먼저 이 복음의 이 영향을 받을 쪽이 아시아가 됐을 가능성이 더 많아요. 그죠? 이게 그러면 뭐 우리도 한 3세기, 4세기 된 경에 우리나라까지 왔을 거예요. 한반도까지 복음이 왔을 건데, 이게 여기서 잘리고 일로 돌아서는 바람에 이후로 한 20개 세기 동안 이 기독교 복음의 주력이 이 유럽 쪽으로 가버린 겁니다. 데살로니가로 넘어가면서 빌립보로 넘어가면서, 그죠? 이쪽이 됐어요. 그런데 이 교회사를 여러분 여기 이제 나와 있는데, 이 교회사를 한 여러 가지로 나누는, 이렇게 분류하는 방법이 많은데 한번 이렇게 개략을 해보기 위해서 오늘 우리 이제 개혁 기념주일입니다. 1517년도에 그 비텐부르크 그 성당 수도원 입구에 마틴 루터가 로마 교회를 비판하는 95개 주에 95개 주를 95개의 항목으로 그 로마 교회의 그 오류와 로마 교회의 그 비성경적인 그리고 이단적인 그런 행태들에 대해서 쫙 지적하면서 그걸 붙인 그날이 1517년 10월 31일입니다. 그리고 이날을 우리가 계속해서 이제 개혁기념일로 이렇게 지키는데, 오늘 우리가 불렀던 내 주는 강한 성이요, 그 찬송이 마틴 루터가 직접 작곡한 곡입니다. 마틴 루터가 바하 같은 사람들이 영향을 많이 받아서 대위법 같은 그런 음악적인 작곡법도 잘 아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곡을 작곡했는데 굉장히 훌륭한 곡이잖아요. 내 주는 강한 성이요라는 이 마틴 루터 같은 사람이 지금 우리가 보기에는 그 사람이 종교개혁자고 유명한 그 개혁가였으니까 용감한 사람이고 아주 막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분이 사는 그 당시에는 엄청나게 핍박을 받았습니다. 죽을 때까지 고생고생하면서 그냥 막 한순간도 자기 목숨을 편하게 이렇게 누이지 못하는 그런 상황으로 살았어. 근데 그 사람만 그렇게 사는 게 아니고 그 시대 사람들이 그 개혁자들이 다 그랬습니다. 전부 다. 그리고 거의 다 순교당했죠. 근데 우리 교회사 시대 한 20세기 선교 시대를 제일 먼저 첫 부분은 신약 사도행전 초대교회 시기를 포함해서 4세기까지를 초기 기독교회 시대라고 봅니다. 4세기가 왜 나오는가 하면 313년도에 있는 니케아 종교회의, 그리고 316년, 7년, 8년 그 뒤에 이제 황금칙령이 나오면서 콘스탄틴 대제가 기독교를 로마의 공인된 종교로 인정을 하는 그 사건이 있는 데까지를 이제 제일 첫 시대로 보는 겁니다. 저때까지가 이제 초대교회가 나름대로 주님께 받은 그 복음을 그대로 사도시대와 속사도시대와 그 뒤에 교부시대 때 그걸 잘 유지하려고 애를 썼었는데, 이미 그때에 그 교회 안에는 많은 이단적인 그런 사상들이 나오고 타협이 나오고 타락이 있고 막 그랬습니다. 그랬다가 저 종교가 로마가 더 이상 박해하지 않는 그런 공인이 이루어질 때부터 본격적으로 저게 그러니까 교회의 주류 역사를 볼 때는 어떤 의미에서 저게 종교의 자유를 얻은 순간이 되지만, 사실은 이 복음사를 볼 때는 결정적으로 교회가 이제 나락으로 떨어지는 그런 계기가 되죠. 기독교가 공인되면서 교회는 더 이상 교회되지 않게 돼버렸습니다. 교회가 세속화되고 교회가 일반 그 세계사적인 그런 정치 권력들과 이렇게 타협하면서 협력하게 되면서 교회는 이제 완전히 교회로서의 스피릿을 잊어버리는 그런 어려움에 빠지게 되죠. 그래서 제2기로 넘어가는데 콘스탄틴 기독교 공인과 니케아 신경 이후에 16세기까지를 중세교회 시대라고 합니다. 저때를 우리가 통상 서양 역사에서 암흑기다 그럽니다. 중세 암흑기. 중세 암흑기죠. 어둡고 표면적으로 굉장히 어두운 역사가 있는 그런 시대인데, 그렇지만 그 전에 하고 마찬가지로 그때도 여전히 이 복음을 지키고 복음을 이어나가는 그 면면한 비주류의 교회들이 계속 있었습니다. 사실은 그 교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지금도 오늘날까지도 그 교회들을 통해서 이 교회사를 이끌고 가십니다. 그래서 저 시기를 넘어가면 이제 16세기에 1517년 제가 말했죠. 16세기 그 이후에 16세기 이전부터 종교개혁이 시작되었습니다. 한 12세기, 13세기부터 그 개혁의 기치들이 막 올라오는데, 이게 이제 결정적으로 16세기 초에 이루어지고, 그리고 16세기와 17세기가 개혁시대로 봅니다. 저때는 그 개혁운동이 계속되는 때였고, 그 다음에 18세기, 19세기. 여러분 18세기 언제입니까? 기억하십니까? 18세기. 18세기면 언젠가면 1700년대니까 우리나라로 하면 임진왜란 끝나고 난 그 100년 이후입니다. 그러니까 한 영정조, 정조가 돌아가실 때가 1800년도니까 그죠? 19세기 막 시작될 때입니다. 그리고 그때까지가 18세기인 겁니다. 영조시대, 정조, 이조 숙종 때 이후로 그때가 이제 18세기, 19세기, 저때가 이제 외국 서양사로 봐서는 저때는 계몽시대입니다. 계몽시대, 대륙의 경험론과 영국의 존 로크 중심한 <laughs> 영국의 경험론과 대륙의 그 이성주의 같은 것들이 그 계몽시대를 일으킨 그런 사상시대고, 그 다음에 그 계몽시대가 사실은 이성주의와 인간의 이성주의를 중심으로 하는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우리 신앙으로 봐서는 가장 어려운, 가장 막대한 충격을 받고 공격을 받는 그런 시대입니다. 저때 이제 하나님의 어떤 우리 신성이라든지 천부 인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저때 막 다 무너지기 시작하죠. 계몽시대 때. 인간 이성주의는 항상 하나님의 그 신권에 도전합니다. 이성주의라는 것은, 합리주의라는 것은 항상 영성이나 어떤 신앙에 대해서는 늘 반항하게 되는. 그래서 그렇지만 이제 한쪽에서는 또 영적인 부흥운동이 계속되죠. 그러니까 그 존 웨슬레를 중심으로 한 감리교 운동도 그때 시작되고, 그 다음에 미국에서는 또 부흥 자각운동, 뭐 조나단 에드워드라, 그다음 그 뒤에 나오는 뭐 브레이너드라든지 무슨 찰스 피니 같은 분들이 막 부흥운동을 일으키고, 저 때는 미국도 프론티어 하던 개척 시대입니다. 저래가지고 교회가 일어나고, 그 다음에 19세기 말에 학생 자원운동이 일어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세계 선교가 막 시작이 됩니다. 저게 그 선교사들이 우리나라로 넘어와서 일본과 한국과 중국 선교를 하게 되고, 또 중국은 저쪽에 영국에서 나오는 그 영국 내지 선교회 같은 데서 보낸 허드슨 테일러 같은 분들이 또 들어와서 중국 사역을 하고, 이래가지고 이제 동서양의, 동쪽과 서쪽에 그 선교가 만나게 되는, 그때가 이제 19세기, 그리고 19세기 이후 지금까지 시대를 세계 선교 시대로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1기, 제2기, 제3기의 교회사를 이렇게 우리가 나눠서 보는데, 이 몰도바는 그러니까 저 2기 가운데 중세 때에 여러분 중세의 교회를 지배, 교회 주력을 가지고 있었던 그 주류교회가 지금 우리가 말하는 그 로마 천주교회들입니다. 이 천주교회가 그 당시에 교회사를 이렇게 표면적으로 이끌어 왔는데, 저때 1054년도에 결정적으로 이 천주교회가 두 개로 나눠집니다. 로마를 중심으로 한 천주교회가 남고, 그 다음에 동쪽 비잔티움 쪽으로 떨어져 나가는 교회가 이 동방교회가 생기는 겁니다. 이 동방교회가 나중에 서서, 여러분 지금 제가 말하는 이게 교회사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요소들이니까 잘 기억을 해보십시오. 이 동방교회가 서방교회하고 대조해가지고 경쟁하면서 교회가 이렇게 발전이 되는데, 이 통상적으로 우리가 기독교회라고 말해요. 근데 지금 우리가 보면 이분들은 거의 교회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없습니다. 하나님도 없고 예수 그리스도가 없습니다. 이름은 있어요. 그런데 그분들은 예수 믿지 않습니다. 성령에 의존하지 않고 성령에 의해서 세례받고 거듭나고 하는 이런 것들이 없어요. 그래서 어느 때인지 모르게 저 천주교회는 교회가 아닌 천주교회가 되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서쪽 천주교회와 동쪽 천주교회가 있었는데, 이 동쪽 천주교회를 우리가 잘 모르니까 제가 조금 설명을 해드리는데, 동방교회를 그리스 교회라 그래요. 그리스 정교회라 그래요. 정교회라는 말은 정통교회라는 뜻입니다. Orthodox Church라 그래가지고 자기들이 정통이래. 서쪽이 정통이 아니고 로마 교회가 정통이 아니고 우리가 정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비잔티움 교회가, 비잔티움을 중심으로 한 그 비잔티움 교회가 정통이다 해서 자기들이 스스로 정교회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서쪽 천주교회는 전부 다 그 교회 교령이나 교리나 이 신학적인 모든 이 문서들이 뭘로 돼 있어요? 어떤 언어로? 라틴어로 돼 있어요. 라틴어로 돼 있으니까 저쪽 교회는 라틴어 교회고, 자기들은 전부 다 뭘로 돼 있는가 하면 그리스로 돼 있었어요. 동방교회는 그래서 그리스 교회라 그러는 겁니다. 그리스 정교회. 그런데 이 그리스 정교회가 나중에 그 15세기에 오스만 투르크, 그러니까 지금 현재 터키가 되어 있는 저 투르크 사람들이 침입해가지고 그 비잔티움을 막 이렇게 함락시킬 때에 그 러시아가 아니고 그 정교회에 있던 모든 그 대주교를 중심으로 한 정교회 주세력들이 전부 다 피난을 가가지고 어디로 가는가 하면 러시아로 들어가 버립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그 교회가 러시아 정교회가 되는 거예요. 지금 러시아 정교회와 그리스 정교회라는 이름으로 지금 나눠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최근에 다시 크림반도인데, 이 크림반도 분쟁 때문에 이 푸틴이 1930년대 이 크림반도를 러시아가 이 우크라이나를 소비에트 연방에 통합시키면서 이 크림반도를 우크라이나 지방에 붙여줬어요. 기분 좋게. 그래, 너희 땅 해라. 이래 붙여줬는데 이 독립하면서 떨어져 나와버리니까 옛날 생각이 난 겁니다. 그래서 푸틴이 집권해가지고 살살살살 기다가 결국 이 크림을 뺏어버렸어요, 지금. 이게 2014년도입니다. 얼마 전입니다. 얼마 전에. 그래서 지금 이 나라가 갑자기 우크라이나에다가 지금 여기가 국경이 막히고 이 러시아로 넘어가 버렸어요. 이 크림반도가 지금 러시아에 속해 있는데 이 분쟁 때문에 이 러시아 교회하고 이 그리스 교회하고 둘이 충돌해 버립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최근에 한두 달, 몇 달 전에 이제 우리 그리스 정교회는 러시아 정교회하고 관계를 끊겠다. 이래 돼가지고 지금 또 나눠 분리됐습니다. 그래서 1054년 이후에 또 하나의 교회가 나눠진다. 뭐 지금 이런 얘기를 자기들끼리 하고 있는데 우리한테는 별 관심이 없어가지고 우리 잘 모르고 있죠. 저 동방교회에 속해 있는 그 지역이 지금 이쪽이 전부 동방교회에 속한 그런 지역인데, 이 몰도바도 그러니까 이 동방교회에 속해 있습니다. 몰도바에 가면 교회들이 전부 정교회 교인들인데, 교인들 물으면 전도하겠다 그러면 자기 크리스찬이니까 전도하지 말라 그래요. 저 크리스찬이야? 물어보면 다 크리스찬입니다. 전부 다. 인구의 100%가 다 크리스찬입니다. 무슨 크리스찬인가 하면 정교회 크리스찬입니다. 예수님 아냐 그러면 모릅니다. 들어본 적도 없습니다. 그리스도를 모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모릅니다. 그런데 크리스찬입니다. 크리스토를 모르는데 크리스토에 속한 크리스찬인 겁니다. 말이 되겠습니까? 이 지역 다 그렇습니다. 거의 다. 지금 그 몰도바의 교회들, 복음주의 교회들 조금씩 있어요. 몇 개가 있는데 정말 연약한 상황이고, 지금은 아까 제가 말했던 그 유럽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가 됐으니까 국가 주체가 자기 나라를 주도할 수 있는 주도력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나라, 그 조그만 나라인데 한쪽도 동쪽 나라가 또 이렇게 러시아 쪽에서 물고 뜯어가지고 지금 또 잡혀 있어요. 그 들어가지도 못해요. 정치적으로. 그리고 국민들은 서로 막 들락날락 합니다만은 자기 영토인데 자기 중앙정부가 절대 컨트롤을 못합니다. 그런 지역이 돼 있고, 그리고 가난과 물자 부족 때문에 국민들의 40%가 빠져나가 버리고 지금 인구가 2.5 내지 2.7 밀리언이 돼 있다. 그 세레메트 목사님이 그렇게 자기 생각에는 2.5 정도 되는데 지금 국가정보원에서 자기들이 말하는 그 통계는 2.7 밀리언이다 그렇게 말한대요. 그 정도까지 인구가 지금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빌라델피아 교회 같은 경우도 한 200명씩 모였어요, 예배 시간에. 근데 지금 50명 정도 모여요. 근데 한 7, 80명, 어떤 때는 90명 정도 모이는데 그 20, 30명 정도는 자기 교회 교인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래서 이분이 저한테 늘 제일 많이 여러 번 반복해서 부탁하는 게, 목사님, 어떻게든지 우리 이게 주민들이 이 지역에 그냥 남아있도록만 좀 도와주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전도할게요. 선교는 우리가 열심히 할 테니까, 가정교회도 하고, 우리가 심방도 열심히 하고, 전도도 하고 할 테니까, 이 국민들이 이쪽을 떠나지 않도록 세계 여러 나라들이 좀 도와주시고, 좀 지원해 주시고 하라는 거예요. 지금도 잠재적으로 기회만 있으면 나라와 고향을 떠나보려고 하고, 어떻게 떠나보는 기회를 찾으려고 하는 그 젊은이들이 많아요. 젊은 사람들이 전부 다, 네 지금 앞으로 계획이 어떠냐면 어떻게든지 지금 나는 이탈리아로 가려고 그런다고. 이탈리아도 되게 못 삽니다. 거기도 굉장히 힘든데 이탈리아로 가겠대요. 또 어떤 사람들은 폴란드로 가겠다 그러고, 벨라루스로 갈 수 있으면 무슨 방법이 생길 것 같은데 전부 다 밖에 빠져나갈 생각만 합니다. 그리고 공부하는 사람들이 전부 다 머리 좋은 사람 다 나가는 거예요. 그 의대생들이 졸업하면 의사들이 전부 다 밖에서 다 잡을 구합니다. 그러니까 그 나라가 보니까 의대도 많고 교육도 잘 돼 있는 나라, 시스템 좋아요. 그런데 의사가 없어요. 모자라가지고. 자기들 뭐 월급 조금 많이 주는 데는 우선 먹고 살라니까 막 나가고 싶잖아요. 전부 러시아로 가고, 조금 더 실력 있는 사람들은 러시아로 빠져나가고, 다른 노무적인 이렇게 좀 이렇게 재주가 별로 없는 사람들은 방금 말했던 그런 더 힘없는 나라로 가고 이렇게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뭐 이 전도 부흥 이거는 참 말하기 어렵고, 이 현 상황의 유지를 위해서도 막 헐떡거리는 그런 상황입니다, 교회들이. 거기에 이제 여러분 아네니노이의 빌라델피아 교회가 있고, 이고르 세레메트 목사님 비롯한 여러 사역자들이 최선을 다해 섬기고 있는 그런 지역을 제가 이번 다녀왔습니다. 여러 달 전부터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부르심과 화답 시간을 통해서 소개하면서 우리 저 지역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늘 부탁을 드렸는데, 이번 탐방 중에 제가 실제로 방문하고 현장을 보고 돌아온 그런 지역에 이 교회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 교회를 생각날 때마다 기도하고 이 교회의 사역을 위해서 지지하고 지원하고 또 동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리 지금 12시인데 거기는 새벽 6시입니다. 우리하고 6시 차기 때문에 오늘 10시에 지금 그 빌라델비아 교회에서 전도 초청 대잔치 합니다. 그래서 어제 저한테 전화가 왔더라고요. 목사님 기도해 주시라고. 그래서 우리가 생각나면 기도하겠다. 여러분, 오늘 저 전도 초청 대잔치, 저 사람들은 이제 교인들, 새 교인들 얻는 것보다는 있는 교인들 붙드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 시간에도 이 말씀을 조금 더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오늘 기도할 제목을 또 이 아네니노이에 있는 빌라델비아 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하나님 우리가 이 선교적인 아이디어를 풍부하게 갖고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교를 위해서 우리가 섬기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오늘도 저 지금 빌라델비아 교회에서 진행되고 있는 저 크루세이드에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서 저 전도 활동을 통해서 교인들이 마음을 교회에 붙이고 또 그 자기 고향을 지키고자 하는 그런 방법과 열심을 갖게 하시고 저들이 그 나라와 교회를 지켜나가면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저들에게 기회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 선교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또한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